예, 저 사건 혹시 기억나십니까? 페달 오작동, 예, 급발진이 아니라 페달 오작동이라는 법원의 판결이 나왔습니다. 2022년 12월 강원도 강릉에서 발생했던 차량 급발진 의심 사고, 이 책임 소재, 이게 차가 잘못 만들어진 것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면서 유가족들이 실험까지 했었는데, 그러면서 9억 2천만 원 규모의 손해배상 청구를 자동차 제조업체를 상대로 냈는데 2년 6개월간의 법적 공방 끝에 결국 운전자의 잘못, 그러니까 할머니의 잘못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사고 당시에 블랙박스에 음성이 담겼는데 들어보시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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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안 돼? 커피 난다. 엄마, 이게 안 돼. 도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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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연아.
예, 전주현님, 법조인 출신이시니까 저게 사실 개인들이 자동차 제조업체를 상대로 급발진을 증명해내는 건 지금 아마 사건이 판례가 하나도 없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번 저 사건은 워낙 그 사고 영상이 충격적이어서 이번에는 혹시 급발진이 인정되나 했는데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법원으로 이제 사건이 오게 되면 이것은 이제 증명의 영역이 됩니다.
예.
그래서 소를 제기한 원고 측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급발진이었다는 것을.
예.
그래서 사실 입증하는 데 굉장히 한계가 있죠. 근데 이제 저 영상에서도 이제 나왔습니다만 그 사고로 인해서 이제 사랑하는 손자가 목숨을 잃었죠.
그렇죠.
그래서 할머니가 얼마나 죄책감이 크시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것은 급발진이라고 해서 이제 소 제기를 했는데 급발진이 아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 그 브레이크 이런 그 오작동으로 지금 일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이제 가속 페달을 이제 밟은 것이다.
예.
이제 이렇게 어제 그 판결이 선고가 돼서 굉장히 사실 유족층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결과로 비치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또 뭐 판결이 어제 확정된 건 아니고 또 2심, 3심이 있기 때문에 2심, 3심의 판단을 좀 받아볼 그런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많이들 기억하시겠지만 작년인가요? 서울시청에서 또 큰 또 사고로 정말 여러 명의
예. 맞아요. 역주행 사고 있었죠. 예.
정말 그 사상자가 발생을 했었죠. 그런데 그 사건도 운전했던 분은 이런 이런 차의 결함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만 결국 조사 결과 본인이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게 가속 페달을 밟은 이런 것으로 판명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그 이제 요새 조사 방식이 좀 더 현장 조사랄지 아니면 또 차에 뭐 여러 가지 그런 그 상황을 알 수 있는 제도가 많이 생겼습니다만 또 이 사건은 아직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2심, 3심을 통해서 더 귀추를 주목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사망한 도연군 아버지 참 안타까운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시 항소하겠다고 했는데 들어보시죠.
1심 판결에서 저희 유가족의 주장은 기각되었습니다. 이 판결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절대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즉시 항소할 것이며 도연이의 희생이 진실을 위해 정의로 남을 수 있도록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국민을 지키는 법이 왜 존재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더 희생되어야 이 법은 바뀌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오늘의 판결로 저희 가족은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
예, 참 안타까운 사건입니다만 법원의 판결이 아직 더 남아 있으니까요. 예, 차분하게 지켜보시죠.